그 회장님이 희망풍차에 가입을 하셔서 희망풍차에 대한 소개와 희망풍차에 가입하시게 된 동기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죠.
네, 요즘 그 위기 상황에 놓여 있는 그 아이들이 꿈을 가질 수 있도록 또한 그 재난에 취약한 가정을 보호하고 그 의료 취약계층에게 공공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한적십자사가 후원하는 그 희망 나눔 명패 캠페인이 있다는 말씀을 듣고 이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 희망풍차 후원은 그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찾아 도움을 주고 자립할 수 있도록 후원하는 사업이어서 작은 힘이지만 보탬이 되고 싶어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. 제가 참여한 그 지원 부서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위기가정도 있고 재난구호, 생명보호, 인도주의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위기가정 지원을 저는 선택해서 취약계층을 위한 그 인도주의 활동을 위해서 그 희망나눔 명패 달기 그 캠페인에 동참을 하게 된 겁니다.